내 영상 보러 왔구나.
아유, 나경이 형이네. 아이고, 아이고,
그래. 아, 안녕하세요.
어, 희철.
왔다 왔다.
아니 근데 김희철 씨는 오늘 여름방학 특집인데 왜 청학동 복장을 입고 왔어요?
아, 제가 옆에 있는 우리 프로미스나인의 이나경 씨의 또 스승입니다.
어, 선생님 역할로.
너무-
뭘 가르쳐 주셨죠?
좋은 질문이다, 야. 아주 날카로워.
진짜 좋은 질문이잖아. 스태프님 뭔가.
아주 송곳 같은
궁금하잖아요.
근데 너무 화가 나는 게 진짜 나는 뭘 가르쳐 줬지?
어, 희철 씨는 방송 슈퍼주니어 문제가 나가고 난리가 났대요. 슈퍼주니어랑 막 어, 팬들도 난리가 났다고.
데빌, 데빌.
아, 데빌.
저도 뭐 신동 씨한테 막 문자를 받았었는데.
네. 왜냐면 이 놀라운 토요일 영향력 때문에 그 검색어에 떴잖아요.
실감은 있죠.
근데 사실 보통 이제 저를 모르는 분이 거의 없기 때문에 검색어에 잘 안 떠요.
음.
제 이름이나 우리에 관련된 게 검색어에 뜬다는 건 뭔가 안 좋은 일이 터졌을 때.
아, 사건 사고.
심쿵.
그죠? 뭔가.
그렇지.
그러면 그러면은 일단 저는 그 검색어 클릭을 잘 못해요.
아, 철렁 철렁.
근데 이제 검색어에 뜨면은 우린 불안해하잖아요.
음,
근데 이제 이특 씨가 이제 보내주고 이제 봤더니 놀라운 토요일에서 또 데빌이 나와서 그래서 제가 그 회를 이제 다시 봤어요. 또 다른 거 보다 봤는데 제가 아는 데빌이랑 노래가 많이 다르던데요.
보셨어요?
어? 지상렬 형이 부르는 데빌은
넌 저먹 사막의 소금 한순간 쾌락을 맛보게 하고 그리고 목 타오게.
이걸 왜 하는 거야? 왼손 좀 떠요. 그렇게 할 거면.
근데 아까 뭐 본인은 아 저는 까다로워서요. 웬만한 거 아니면 안 돼요. 근데 아까 김밥 나왔는데 오 김밥 어. 김밥을 왜 놀래요 김밥을.
아니 이게 리액션.
오, 오,
김밥.
하나라도 쓸까 봐.
근데 희철 씨 주크박스잖아요. 웬만한 구십 년대 노래 다 알고 있잖아.
완전.
저 솔직히 그 이정현 누나 바꿔놨을 때 그때 저 처음 듣자마자 바로 맞췄어요.
네.
우와.
그 진짜 녹화 이거 시간 충당 안 돼도 괜찮아요?
빨리 끝나겠다 그러면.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뮤직비디오를, 뮤직비디오를
뮤직비디오 프로미스 나인 뮤직비디오
나인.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어, 그럼 틱톡 틀고 그러면 되겠네.
우리는 분량 걱정은 진짜 안 해도 돼.
그 뒤에 독사가도 한 번만 붙여줘요.
그리고 아직 아하이.
왜요?
아니 좋아요. 근데 아직까지 희철 씨 역사를 좀 만들어줘야 되는 게 일 라운드에 맞춘 경우가 단 한 번도 없어요.
그 단 한 번 제가 해냅니다.
있습니다.
처음으로 든든한 게스트가 왔어.
진짜. 전 구십 년대 노래, 걸그룹 노래는 저는 기가 막혀요.
와. 든든하다.
그래서 남자 그룹 음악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어, 회의하시고 한 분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거 그냥 아예 맞춰버리죠.
그래, 맞춥시다.
한 번 맞춰. 다 형 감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까지 했지만 만약에 틀리더라도 저를 너무 원망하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에이, 에이, 우리 키 왜 그래?
에휴. 바로 이수만 선생님한테 일러야지. 키가 분위기 망쳐.
와이지 노래 못 맞췄다고 선생님한테 이른다고요?
우리 회사는 다른 회사구나.
애매한데.
그러면 공평하게 박진영 형한테 이르자.
그래.
자, 키!
아, 진짜야?
출발합니다.
가자.
과연 이 세트장을
야, 진짜 맞춰.
고등어 구이집으로 만들어줄 수 있을지.
정신이 망신이야 홀렸어 내게 비가 또 쏠렸어
맞춰버려.
네 개 아니야?
나도 네 개라 들었는데.
네 개 아니야.
베베야 베베.
나도 베베.
베베 맞아.
베베 맞아.
난 네 개로 들었는데.
왜냐 이 노래 계속 권지용 씨가 랩할 때 베베 이게 계속 나와요. 이 라임이 베베 이게 계속 나오기 때문에.
아.
근데 저는 아랫줄만 정확하게 들었는데 네 개로 들려요.
어, 동현 씨는 계속 네 개다.
아랫줄만 정확하게 들었어요. 아랫줄만 듣겠다 했는데.
아, 우리 소수의 의견도 들어줘야 돼요.
네, 그래서 앞에는 오히려 잘 못 들었지만 베베랑은 좀 차이가 크니까.
제가 정말 좋아하는 형이지만 소수 의견은 저는 무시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거 너 이거면 죽어?
형,
너 이거면 죽어?
만약에 베베 말고 동현이 얘기한 네 개가 맞으면 이거 한번 뭐
그래, 한번 걸어요. 둘이 뭐 뭐든.
그래, 그래, 그래.
초크 상관없어요?
그러면 그럼 형이 맞으면은 제가 그 초크 당하고 제가 만약에 맞으면은 여기서부터 점프를 flying knee kick을 정수리에 빵!
어, 서로.
Knee kick 맞기?
예.
Knee kick은 아파, 잘못하면. 로우 킥은 괜찮은데. 로우 킥은 괜찮은데 knee kick은 다쳐.
세계 챔피언이! 어, 아파요.
똑같은 사람인데.
저기 희철 씨 결혼식 앞두고 있잖아요.
안 아파.
아, 새 신랑, 새 신랑.
로우 킥은
키에서 오랜만입니다.
이십삼 번 한 글자.
이십삼 번 한 글자. 여기에 코너 속의 작은 코너에 촉이냐 knee kick 들어갑니다.
근데 저는 아랫줄만 정확하게 들었는데 네 개로 들렸긴 했어요.
권지용 씨가 랩할 때 베베 이게 계속 나와요. 소수 의견은 저는 무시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베베 말고 동현이 얘기한 네 개가 맞으면 이거 한번 뭐
그래, 한번 걸어요. 둘이 뭐 뭐든.
그래, 그래, 그래.
과연 내냐 베냐 베냐 내냐 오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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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가 나왔습니다.
아니 형, 봐봐요. 형.
자, 희철
어, 잠깐!
다음부터는 형 말 잘 들어야 돼.
천천히 갑니다. 어, 형, 형, 형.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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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 기절, 기절. 형, 기절, 기절.
뭐야? 뭐야?
뭔데? 이제는 어엿한 군필 발라더 슈주의 규현!
네, 안녕하세요. 놀토에 또 이렇게 처음으로 나온 슈퍼주니어 규현입니다. 아무쪼록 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환영합니다. 함께하는 규현이 아주 귀인입니다.
그렇죠.
작곡가들이 인정한 조잘귀.
조잘귀.
제가 사실은 그 작곡가분들이 같이 작업을 하면 뭐 코러스라든가 뭐 화음 같은 거 쌓을 때 뭐 한 번 들려주면 저는 그냥 그거 듣고 바로바로 해내거든요.
네.
그래서 작곡가들이 되게 신기하다고 좀 듣는 귀가 발달이 돼 있구나라는.
맞아, 오늘 뭐
근데 좀 약간 걱정이 되는 게 제가 중이염을 앓던 이력이 있어서.
중이염. 중이염. 아이고 어렵대. 중이염.
오늘 뭐 큰일 났네.
슈주의 규현!
그 눈을 떠 지금이야 가진 것을 나눠봐 자비를 베풀어줘 더 늦으면 안 돼. 규인플레이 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역시 규현.
저는 잠깐 인사를 했는데 형이 저 분장을 저렇게 하고 오셔서 어, 형 되게 열심히 하시네요. 제가 얘기했더니 많이 챙겨주겠지? 그래서
나만 믿으니까.
저 대기실에서 봤을 때 저를 조금 측은하게 좀 보는 것 같아요. 자기가 또 했던 분장이잖아요, 제가.
네, 제가 신서유기에서 했던 분장이에요.
어, 그래서
측은한 느낌으로.
많이 좀 챙겨주세요. 예.
아유, 저희야 뭐. 네. 우리 수호 씨.
네?
아이돌 대표의 라인이 있어요. 규 라인이 있습니다. 규현 씨의 라인. 얼마 전 탈퇴를 했다는 얘기가.
저도 이제 서른이라서 제 식구 꾸려야 되거든요.
아, 누구 라인에 들어갈 때가 아니다.
라인.
대장수호 라인이라고. 예, 대장수호.
대장수호.
그러니까 제가 어, 어느 날 이제 같이 헬스장을 다니는데 운동을 하다가 봄에 준면이거든요. 준면아, 넌 이제 우리 라인 아니잖아. 그냥 약간 장난삼아 얘기했어. 그랬더니 준면이가 저도 이제 대장하고 싶어요. 저도 이제 대장하고 싶어요.
제가 볼 때는 오늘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요. 이쪽 세 명 중에서 대장이에요. 어, 오자마자 대장이야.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대장이야. 오늘 수호 잘 이끌어주세요. 문제 주세요.
T R Y. Do it now. Can you follow me? Yes, R T R Y. Tick it up. You will never catch me. Uno.
규현! 규현!
규현, 스톱!
빛나는
규현!
애프터스쿨 뱅?
정답!
T R Y. Do it now.
오, 미쳤어.
와, 이거 어떻게 알아요?
하이! 앞으로 가! 하이! 어, 자.
정답입니다. 가장 왕건이 큰 거 하나 갖고 가시네요.
아,
오, 좋다.
아침엔 또 먹고 이럴 수 있는 거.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아니에요. 욕심 내지 마시고.
어유.
오요.
오.
아.
이제는 찐 놀토 가족입니다.
가족이죠.
슈퍼주니어 규현! 어, 어, 여유가 느껴집니다.
예.
규현 씨 그때 두 번 출연해서 가족 이후에 규족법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예.
규현 가족법이라고. 예, 규현 가족법.
예.
그러니까 어, 규현 씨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가족이죠, 그렇죠?
두 번 나왔는데 가족이에요.
두 번이면 가족이지.
두 번째 만에 가족이 빨리 금방 되네요. 가족이.
이제는 진짜 가족이죠.
세 번 나온 사람은 몇 명 안 되죠?
몇 명 안 돼요. 세 번은 몇 번 안 돼요. 예. 용진 씨가 다섯 번.
다섯 번이나 나왔어요?
이분은 어, 어우 야, 가족을 뛰어넘는데 이분은. 그리고 라비 씨도 다섯 번 가까이 나왔고.
다섯 번.
아, 맞네.
예, 예. 그리고 함께 해주신 분들이 뭐 진호 씨, TAEYEON 씨, 써니 씨. 가족입니다.
대가족.
예.
대가족, 대가족.
해외 스타도 한 번 더 출연하는 메간 폭스 가족입니다. 한 번만 더 출연.
아, 메간, 메간 누나.
근데 이거 뭐 가족이 되면 뭐 좋은 점이 있는 건가요?
일단은 가족 되면 주차가 편해요.
아, 그래요?
예, 여기 저 일산 스튜디오가 항상 주차 때문에 힘든데 가족들은 좀 앞쪽으로 빼줍니다.
있었어요?
예, 그런 것들이 좀 있고.
그래서 오늘 앞에
맞아, 맞아.
긴장되거나 그런 건 없죠, 이제는.
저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나왔어요.
아.
이제는 뭐 홍보할 것도 없고요. 음. 뮤지컬도 다 끝났고 그저 그냥 우리 강창민, 우리 강창민의 솔로 앨범을 위해서 네, 나왔습니다.
뭐 흘려야 먹지.
주세요. 기어 티읕 쌍기역이 떴습니다.
규현!
규현!
결혼까지 생각했어, 휘성.
맞다.
정답!
진짜 빨리 맞춘다.
결혼까지 어. 생각했어.
오, 똑같아, 똑같아.
Bye bye bye.
Hello hello.
네.
똑같아. 보자마자 정답을 맞춰. 역시 규현.
어, 이거 어려운데 은근히.
역시 가족.
나는 아, 어렵다.
어떡하지 이거?
먹자마자 느껴질 겁니다. 레몬의 상큼함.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알겠죠?
레몬이 한 다섯 개 들어있는 것 같아요. 레몬이 다섯 개.
아니, 빵인데.
잘한다. 아유.
이상하지 않아요? 의자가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 사람이 뭐 이렇게 이렇게 많이 와?
삼총사인 이유가 있겠지.
슈퍼 감성 삼총사 나와주세요.
오, 나 이거 짱 좋아해.
슈퍼주니어.
마이크 갖고 싶다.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가 있어.
멈출 수 없었던 우리의 빛나던 계절, 가슴 가득 아름답게 내리던 비와 몇 번을 다시 돌아봐도 널 안고 안아 울고 웃던 파란 여름날 그리움.
오, 좋다.
슈퍼주니어 발라드 유닛 케이알와이입니다.
네, 슈퍼주니어 케이알와이의 R을 맡고 있는 려욱입니다.
어, 발라드 느낌 나죠? 예. 아, 이분은 해주실 겁니다. 아. 자, 발라드의 감성으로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예성 씨 부탁드립니다.
준비하고 있어요.
나 준비 안 하고 있었는데.
저는 슈퍼주니어의 예술 성대 예성이라고 합니다.
와!
즉석에서 그냥.
요즘 트로트 친구들만 이렇게 하거든요, 사실.
이렇게 하는 거 처음 봤어요.
자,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규현입니다.
담백하네.
어.
아니, 누가 소개를 이렇게 해요?
어,
주먹, 주먹 끼었어.
소개를 누가. 아니, 놀토 출연이 지금 전 네 번째라 가지고.
그렇죠.
와.
그렇지.
본인 그룹 멤버들이랑은 첫 출연이에요. 네.
그러네요.
저희가 삼 회 출연 때 주차 우대 서비스 받으셨죠. 맨 앞쪽으로. 그리고 오늘 사 회 출연은 완전히 이제 직계 가족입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 회 출연을 위해서 오늘 최초로 세 분을 모시기 때문에 앞에 있는 테이블 인테리어 공사를 싹 한 거예요. 싹 한 거예요.
아, 맞아, 맞아.
자리가 좀 작아졌어.
규현 씨 좀 만족하십니까? 어때요?
어, 감사합니다.
참 예성 씨 같은 경우는 좀 놀토 메, 메뉴 때문에 좀 걱정이래요.
네네.
어?
좋아서?
먹는 게 있나 왜?
아, 아, 아. 아, 근데 저는 촬영이 있으면 사실 밤에 잘 안 먹어요.
다이어트.
어.
예성이 형 같은 경우는 일 년에 저녁을 다섯 번 이하로 먹는
두께 관리 때문에
일 년에? 일 년에?
일 년에요?
다섯 번.
일주일도 아니고?
네,
진짜 저녁을 진짜 아, 려욱 씨도 증언을 하잖아요.
안 먹어, 안 먹어. 네.
아, 근데 진짜 이렇게까지 관리하고 방송을 했을 때 더 뿌듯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저는 오늘 부담을 좀 내려놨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오늘 맛있는 거 먹는 날.
어, 오늘 맛있는 거 먹는 날.
그래, 그래.
다행히도 려욱 씨가 bulk up 중이라서
어, 저보다 이십 킬로그램 정도 많이 나와요.
에? <laughs> 지하로. 요즘에 좀 입이 터져가지고.
아, 그런 날 있어. 터지는 날이 있어.
아니 꼭 진짜 나오고 싶었거든요.
아, 그렇지.
여기 와, 완전 맛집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여기 진짜 맛집인데.
오늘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 정도로?
아, 저 자리에 앉으려고.
출연료 받았으니까 일해야죠.
본격적으로 시작에 앞서 예성 본인의 귀 상태 어떻습니까?
저는 가히 저희 팀에서는 최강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번은 그런 적이 있었어요.
잘 들어.
어, 저희 셋이 숙소를 같이 썼는데 규현 씨가 학교 간다고 알람을 맞춰놨는데 방문을 한 세 번 정도 빠져나가야지 있는 방이었어요.
네.
진짜 멀었어요. 근데 제가 그걸 듣고 가서 네, 규현아 학교 가야지 해서 깨웠어요.
그 멀리 있는.
아. 귀가 밝아서.
네.
잠귀가 밝으시네.
그럼 어떻게 자각을 하셔야 되나?
아, 아, 그런 건가?
저도 좀 잘 듣는 것 같아요. 음. 집에 아버지가 그 모기 퇴치제 그 이, 이렇게 소리 나는 거, 소리 나는 거 있어요. 그거를 쫓아서 갔더니 피아노 안쪽에 아빠가 넣어놓은 거예요, 제 방에.
그걸 쫓아갔다고요?
원래 사람들한테는 잘 안 들리는 거 아니에요?
들리는데 그거.
주파수가 달라서?
그게 들리더라고요, 제가.
모기 아니에요?
죽을 뻔했어요, 제가.
모기 소리만 잘 들으시는 거 아니에요? 사람 소리는 잘 못 듣고?
귀들이 다 좋네.
보여 주세요.
어? 어? 어 뭐지? 어? 어? 어 뭐지? 아, 유행어만 알아. 유행어만.
규현!
피, 어, 규현.
비상대책위원회?
오, 맞아, 비슷한. 유행어는요?
그래?
정답!
좀 어려운 건데.
안 돼! 안 돼!
맞아, 안 돼.
어, 그렇지.
야, 매니아였네.
이름이 쉽지 않아.
아직 안 나온 게 너무 많은데 재밌는 게.
백 미터도 있어요.
백 미터도
화면 주세요. 아, 이건 맞춰야죠. 이건 맞춰야죠. 자, 이건 맞춰야죠.
아, 오, 최고다, 이거
자, 티비엔의 개그를 이끌어가는 우리의 주역 hyeri.
hyeri. 퀴즈 퀴즈 재밌다.
실패.
넉살!
넉살.
가족 오락관.
어? 팔십 퍼센트 정답.
hyeri.
hyeri.
가족.
그렇, 그렇죠.
오락실.
실패.
아, 이거 아,
넉살 얘기한 거에 좀 더 추가가 돼요.
좀 더 재밌게.
그렇지, 그렇지. 재미나게, 좀 재미나게, 좀 재미나게.
아, 개, 재미나게 해야 돼요?
어, 재미나게.
좀 더 추가됩니다.
어? 말장난 좀 해봐요.
어, 가족 오락.
그렇지.
가족 오락 관세음보살. 아, 이런 거 아니야? 이런 거 아니야?
나쁘진 않은데 그건 아니에요.
실패.
나왔었잖아, P.O. 나왔었잖아, P.O.
모르겠어, 근데.
그 열연을 펼치고 왔잖아.
아, 잠깐.
P.O 골개!
자, 동현.
동현. 대가족.
실패.
탈출이야, 뭐야.
경로를 이탈하였습니다.
뒤에 글자 수가 다섯 글자.
오케이.
어, 요.
료, 료.
요.
가족 오락 가락관.
가족 오락관.
아, 이거 이거다.
타임.
아.
오락가락 몸으로 표현 가능합니까?
가족 오락.
큐.
오락관. 오락관.
정답!
오케이.
자,
맞아, 얼른 봤는데 저거.
우리 가족 오락관 기가 막히게.
아, 가족
아, 나 봤는데.
전혀 몰라. 아, 미치겠네.
자, 멤버는 다섯 명. 화면 주세요. 그렇지.
야, 이거는.
아, 이거 쉽지 않다, 이거.
오! 예성! 예성!
예성.
쑥대머리.
그러니까 난 그걸로 했는데.
따라해야 돼.
쑥대머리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정답.
오!
정답.
오! 아는 건데.
정답이야.
아, 이거 제목이 쑥대머리였어, 아예?
제목이 쑥대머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